야, 서영교 의원의 적.
의도치 않게 선거에 개입한 죄!
<laughs>
이제이에서 홍장원 차장이랑 김병기 의원 나와가지고 같이 방송했잖아요.
아, 네. 응.
원내대표 선거하기 바로 전날.
음.
와.
원래 그때 김병기 의원만 나오기로 돼 있었어.
근데,
음.
근데 김병기 의원실에서 같이 방송하는 사람이 누군지 좀 알려달라.
네.
공문서를 요청을 한 거야. 미르미디어의 이사님이 이동형, 오창석, 그리고 이제 엠씨 장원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공문서니까 이제 본명으로 해서 홍장원
아, 본명으로.
응, 응.
이렇게 참석합니다라고 이제 보내준 거야, 그쪽에. 근데 거기 보좌관이 보고 김병기 의원님, 홍장원 차장님도 같이 나오신답니다.
아, 진짜 그렇게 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 보좌관. 나 그 보좌관이랑 나중에 얘기도
어어어.
음.
했어.
어머!
<laughs> 김병기 의원이 어 진짜? 걔 방송 안 한다 그랬는데? 사실 선거 전이라 전화하기가 좀 껄끄러우셨대.
음.
그래서 전화해서 야 장원아, 너 여기 이동형 티비에 나와?
응.
그랬더니 저 안 나갑니다. 저는 <laughs> 전혀 아는 바가 없는 얘기입니다.
음.
어 그래? 너 나온다고 하던데? 확인해보니까 난 거야.
음.
야, 말 나온 김에 그러면 같이 나가는 건 어떨까?
그러니까
라고 해서
어머.
어, 신 거예요?
그래서 나오신 거야. 그 방송이 엄청 회자가 되면서 그 조합이 먹히니까 경공까지 같이 나가게 된 거야.
맞아.
원내대표 바람이 확 선거가 불면서 엠비씨 보도권이랑 같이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어.
어.
김병기 의원의 원내대표 당선까지 이어진 거란 말이지.
이야.
야, 서영교 의원의 적.
의도치 않게 선거에 개입한 죄!
<laughs>